최근 최태원 에스케이그룹 회장이 에스케이실트론 지분 취득 과정에서 불거진 사익 편취 의혹에 대해 무혐의 판단을 받았습니다. 덕분에 에스케이실트론 매각 작업이 한결 수월해질 것 같지만 여전히 난관이 있습니다. 이혼 재산분할 소송이 진행 중이라 송사가 끝나야만 지분을 매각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기 때문이죠. 에스케이그룹의 에스케이실트론 지분 매각은 오조 원 안팎의 가치로 시장에 나왔으나 가격 이견과 복잡한 이해관계로 진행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한앤컴퍼니가 유력 인수 후보로 거론되고 있지만 신중한 태도를 보이고 있죠. 에스케이실트론 지분 매각은 그룹의 사업 재편과 총수 개인의 재산 문제까지 맞물려 향방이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에스케이그룹이 작년부터 사업 포트폴리오를 재점검하는 rebalancing 작업에 한창이죠. 지주회사인 에스케이주식회사가 추진 중인 반도체 웨이퍼 자회사 에스케이실트론 지분 매각도 그의 일환입니다. 에스케이실트론은 최태원 회장이 지분 약 삼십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는 회사이기도 한데요. 최근 검찰이 최 회장의 에스케이실트론 지분 취득 과정에서 사익을 편취했다는 의혹과 관련해 무혐의 처분을 내려 사법 리스크를 벗었습니다. 그룹 차원의 에스케이실트론 지분 매각도 원매자와 가격을 두고 이견이 있어 딜이 지연되고 있는데요. 에스케이그룹의 에스케이실트론 매각, 최 회장의 에스케이실트론 지분 투자를 둘러싼 복잡한 이해관계를 짚어보겠습니다. 산업일부 정명섭입니다. 에스케이실트론은 반도체 칩의 핵심 기초 소재인 반도체용 웨이퍼를 국내에서 유일하게 생산할 수 있는 기업입니다. 십이 인치 웨이퍼 기준 세계 시장 점유율 삼 위입니다. 전신은 엘지실트론인데요. 에스케이주식회사는 이천십칠 년 이 회사 지분 칠십 점 육 퍼센트를 사들였습니다. 나머지 지분 이십구 점 사 퍼센트는 최 회장이 공개 입찰을 거쳐 개인 신분으로 매입했죠. 당시 에스케이주식회사의 에스케이실트론 지분 십구 점 육 퍼센트와 최 회장의 지분은 총수입 스왑이란 계약을 통해 매입됐습니다. 증권사들은 티엘에스 계약에 따라 에스케이와 최 회장의 인수대금을 지급하는 대신 수수료를 받고 에스케이실트론 지분에서 발생하는 변동수익은 에스케이와 최 회장에 이전하는 계약이었습니다. 담보대출과 비슷한 형태였죠. 오는 이천이십칠 년 티알에스 계약이 만료되는데 에스케이와 최 회장은 증권사에 각각 천육백구십일억 원, 이천오백삼십육억 원을 갚아야 합니다. 이 딜이 발표된 후 최 회장이 에스케이의 사업기회를 가로챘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는 최 회장이 사적 이익을 거뒀다며 이천이십일 년에 과징금을 부과했죠. 최 회장이 에스케이실트론 잔여 지분 인수 의사를 보이자 에스케이가 합리적 검토 없이 이를 양보해 최 회장이 부당하게 이익을 얻었다는 게 공정위 주장이었습니다. 에스케이와 최 회장 측은 공정위와 오랜 기간 법적 다툼을 벌였고 지난 유월 대법원은 최 회장과 에스케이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공정위가 제출한 증거만으로는 에스케이가 최 회장에게 사업기회를 제공했다고 보기 부족하다는 게 그 이유였습니다. 지난 칠월에는 검찰도 혐의 없음 처분을 내렸습니다.
소송이 진행되던 중인 지난 사월 에스케이실트론이 엠 앤 에이 시장에 매물로 나왔습니다. 에스케이그룹은 이천이십사 년부터 비주력 사업을 매각해왔는데 에스케이실트론도 매각 대상에 올린 것이었죠. 시장에 나온 매물은 에스케이주식회사가 보유한 칠십 점 육 퍼센트였습니다. 에스케이실트론의 몸값은 오조 원 안팎으로 거론돼 매각이 성사되면 에스케이주식회사는 삼조 원대의 현금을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추산됩니다. 최 회장 보유 지분이 매각 대상에서 제외된 배경으로 여러 이유가 거론됐는데요. 당시 공정위와의 법적 다툼이 끝나지도 않기도 했지만 최 회장의 에스케이실트론 지분이 노수현 관장과의 이혼소송 항소심에서 분할재산에 오른 것도 영향을 미쳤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재판부가 책정한 최 회장의 에스케이실트론 지분 가치는 약 칠천오백억 원이었습니다. 최 회장 측은 지분 매입 당시의 가치인 약 이천육백억 원을 반영해야 한다고 주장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죠. 이런 복잡한 이해관계 속에 에스케이실트론 매각 작업은 길어지고 있습니다. 주요 후보들이 가격 차이로 떨어져 나가 한앤컴퍼니가 유력한 인수 후보로 거론되고 있죠. 앞서 에스케이그룹의 특수가스 회사인 에스케이스페셜티 등을 인수했던 사모펀드 운용사입니다. 한앤컴퍼니는 에스케이스페셜티를 인수한 후 실제 가치 대비 너무 높게 샀다고 판단한 듯 에스케이실트론 인수에 신중하게 접근하고 있다고 합니다. 최 회장은 이혼 소송에 대한 대법원 판결이 확정돼야 에스케이실트론 지분 매각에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항소심 재판부가 일조 삼천팔백억 원의 재산 분할을 판결했는데 최 회장이 보유한 현금성 자산은 이천억 원 정도로 알려져 에스케이실트론 지분 매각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이번 에스케이실트론 지분 매각은 그룹의 사업 재편과 총수 개인의 재산 문제 등 여러 변수가 얽혀있다 보니 매각 향방이 아직 안개 속입니다. 일단 사모펀드 운용사가 에스케이실트론의 대주주가 돼 IPO에 나서거나 대규모 배당을 추진하면 최 회장의 엑시트 부담은 경감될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이 퍼즐이 어떻게 맞춰질지 thebell도 계속 따라가 보겠습니다.